짜잔.
오, 고수방. 고수방, 와. 와우. Impostor. 야, 뭐야. 벌써 요즘에 impo 왜 잘 걸리냐? 고수방에 왔는데 고수랑 함께 impostor가 되었네요. 아, 왜 왔냐?
창보구요.
팥 같은데.
잠시만. <laughs>
나 가리랑 팥 중에 다리만 본 거라.
뭔 솔, 야발, 애들 내가 지도 본 거 안다.
하사, 일단 화내지 마봐. 내일 피자 먹으면 기분 풀릴 거야. 진정해. <laughs>
피자 싫어해.
어? 피자를 싫어할 수가 있어? 너 불고기 피자 먹어본 거야? 하사, 너무 실망이다. 피자를 싫어한다니. 마돌렸어요. 킵한다. 오, 살았다. 오, 다행이다. 일단 민트를 없애야겠어요. 일단 민트가 지금 impo 두 명을 지금 <laughs> 물고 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. 한 명 나갔네. 어? <laughs> 너 할 줄 아는구나.
관리 이쁘고 연도 제외하고 전기 실인 사람?
나 전기실 보호막 쪽에서 연두 만나고 왔어.
일단 이번 킬은 갈색은 제외해줄게.
제외해줄 게가 아니라 너도 피자 싫어하니? <laughs>
갈색 찾아 빠르다. 굴림보야?
군림보야 뭐야? 와, 뭐야?
헐, 림보님.
군림보? 내가 왜?
집중 좀 해. 뭐하냐고 니네.
추리해 파사. 방해하지 말고 집중해.
림보님이 오셨어.
무슨 소리야? 나 군림보 아니야. 너 지금 어그로 끄는 거야? 일부러? 추리 못하게? 나는 팟 의심한다.
발자경.
달았나 설마? 달았나? 오씨, 오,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? 왠지 펫 잡힐 것 같아서 약간 손절각 봤는데. 야, 근데 닉네임 먹을 거에 갈색에 타자 빠르니까 군림보라고 하네. 와. 야, 얘들아, 왜 이래 뭉쳐있어? 빨리 퍼져봐. 뭐야?
이거 갈색 경크지 뭐.
뭔 경크야? 연두야! 팟이 의무실에서 나가고 내가 의무실 들어갔는데. <laughs> 야, 팟 손절해. 이 자식 봐라. 팟 너였구나. 피자 싫어한다더니. 와, 일부러 전판에도 막 어그로 끈 거구나. 팟 실망이다.
아니, 타자는 빠르고 인성은 노베려네.
야, 니가 거기서 죽이면 어떡해!
와인 나가고 너가 들어갔다며. 딱 그거 생각하니까 갈색이 썬 거 같음.
보면 알겠지 연두야. 난 파됐다.
이래서 림보님이면 나도 실망할 거야.
야 실망해 임마. 실망해. <laughs> 아 물론 첫 턴은 좀 미안하다. 일단 팟은 인포죠. 야 거기서 내가 들어갔는데 그 앞에서 죽이면 어떡하냐? 자 연두가 좌측으로 갔죠.
짜잔.
뭐야 연두 어디 갔어? 어디로 계속 연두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연두 어디 가는 거야 계속?
저기 있군!
여기서 전등을 꺼요. 하고 식당 닫아요.
식당.
빨간 갈 어디서 전기 온 거? 나 기름.
잠시만. 빨강아, 너 창고 기름이었다고?
어?
나 전기실 갈 때 너 못 봤는데?
에? 연료하기는 했는데 빨강이 우리 관리에 있을 때 그때 연료하던데.
근데 또 연료를 했다고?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기실 두 명이길래 혹시나 시체인가 해서 갔을 때 전기실 쪽에서 나올 때도 창고 기름하고 있었는데? 빨강? <laughs>
기름만 해?
기름 미션 좋아해?
크크크크.
<laughs> 과연 애들이 속을 것인가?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! 자, 이머전시가 15초네요. 얘들아, 뛰어! 혹시 환상의 나라 알아? 빨리 뛰어! 빨리 와! 빨리 빨리 빨리!
넌 못 지나간다.
아이고 놓쳤네? 여러분 제가 흰색과 노랑 중에 누굴 죽일 것 같아요? 당연히 노랑이죠! <laughs>
피자야, 왜 날 버렸어?
파사, 거기서 킬했다는 거 자체가 <laughs> 네가 날 버린 거 아니었어?
헐달림 림보님이다. 여러분, 갈색 군림보예요. 군림보 구독과 좋아요.
빨강님 미안해요. 이거 이런 게임 아 <laughs> 말도 못쳤네. 아 빨강님 미안해.
갈색님 사실을 말해줘요. 진짜 군림보잖아요.
나 군림보 아니야. <laughs> 그냥 군림보 좋아하는 사람.
맞잖아. 군림보님 저 유튜브 나와요? 저 방송 타요?
파사 그만해.
파사 나 아니라니까. <laughs> 아니 얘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?
갈군림보 아니면 우짤라고.
아니면 내가 반 토막 낼게.
뭐라고 <laughs> 뭐라고 고고 뭐라고?
파사, 혹시 날 반투명 낸다고 했니? 군림보 아니면은? <laughs> 이런 팟 용감한 친구를 봤나? 파사? <laughs>
통신복도.
에? 통신복도면 방금 죽은 건데?
가라. 어디서 와서? 잠깐 너 색깔 보였거든.
맞아, 나 통신실 쪽에서 옴.
거기에 시체 있는데.
헐, 내가 시체를 못 봤나?
가리네.
나 아니야. 전등 꺼져서 전등키로 바로 전기실 가고 있었어.
군림보님 만나고 싶다.
군림보 타령 중 창작해.
우리 추리를 하자. <laughs> 싸우지 말고. 내 군림보 맞거든? 내 군림보 맞긴 한데.
근데 초반이니까 킵하자. 첫판 킵 국룰.
갈색 의심 안 하자?
아, 연노가 지나가는 거 봤는데 다시 돌아올 줄이야. 좀 살리던가 해야겠네요. 자, 미션. 아, 야, 파랑아! 왜 그러냐? 이 더럽고 추악한 색깔로 왜 날 따라오는 거야? 자, 파란색한테 호감자 가겠습니다. 난 널 버리지 않는다는 듯이. 과감하게 한번 해봤어요. 관리의 시체. 파랑이 계속 나 따라다녀서 나 자작 아닌 거 알 거야. <laughs> 애매하죠, 파랑? 빨강! 창고 기름에 있던 거 봤었어. 보고 올라옴.
관리! 마지막에 나랑 연노 크로스.
자, 연노가 의심받네요.
그럼 나 하던지 그냥.
의욕이 없노? 졸리면 가서 자.
연노야, 동선을 말해줘. 아니 뭐야, 왜 포기하는 거야? 일단 두 번째 킬은 좋았어요. 아, 이거 같은 팀 인포가 좀 힘을 내줘야 되는데 <laughs> 지금까지 잘 풀어나가고 있는데, 아, 이거는 나는 죽을 것 같은데. 원래 공방이 논리가 안 통하거든요. 아, 초반 팟을 무리하게 죽였더니 괜한 의심을 받고 있네 계속. 아, 연핑이 킬 하나라도 해줘야 되는데 이거. 파랑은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. 야, 하면 미션하면 끝날 것 같아.
통신복도.
갈경크.
와, 파랑아 미쳤구나 진짜. 너였냐? 나 진짜 지금 소름 돋는다.
파랑 경쿠 나도 봐서 관리에서 대놓고 죽임.
관리 아닌데? 파랑 나 따라다닌다더니 와, 이것도 컨셉이었어? 와.
얘들아, 걍 내가 나갈게.
아니야, 나가지 마.
아, 나가지마. 너만 미션하면 끝이야 지금. 나가면 안 돼 너. 여기서 나는 한 명 더 죽이고 가야 돼. 어쩔 수 없어. 그 다음은 아, 연핑도 아, 더블 킬 무조건 더블 킬 해야 되는데. 아! 아! 바로 터뜨리면 어떡해 멍충아! 아니 아! 얘들아, 나 한마디만 해도 돼? 혹시 우리 팀 인포 바보니? 원자로를 바로 터뜨리면 어떡해? 이머전시가 15초인데 바로 터뜨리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, 한 명 더 데리고 갈 수 있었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갈색아,
<laughs> 파랑아 미안해.
너 군림보지?
내가 군림보 일리가 없잖아. 왜 그래 다들. <laughs>
뭐가 너가 군림보일 리가 없어. 너 타자 속도랑 닉이랑 색깔이랑 말투랑 자작 속도랑 통신복도에서 죽이는 거.
너 타자 속도랑 닉 색깔이랑 말투랑 자작 속도랑 통신복도에서 죽인 거. <laughs> 자, 여러분 이제 퇴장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아쉽게 졌지만 파사 알았어. 솔직히 얘기할게. 나 군림보 맞아. 하고 하고 무릎을 치면 바로 나가!
뭐였지?
<laughs> 파사 아니 고수방 방장 즐거웠어. 아, 그리고 첫판 인포 때 좀 미안하다 그거는.